수능 대비 문제도 지금 풀고 있고 고등영어 뒷페이지쯤에 몇 년도 몇 번 문제라고 그렇게 나와서 풀어봤던 적이 있고요. 엄마가 지문이 길지 않은 한번 문제를 풀어보라 해서 풀어봤던 적이 있어요. 수능 대비 문제랑 그런 걸 윤선생에서 풀어보다 보니까 딱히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제가 너무 긴 문장은 아이가 또 부담스러울까 봐 좀 짧은 문제만 좀 골라가지고 이렇게 보여줘서 풀어보라고 한 적도 있었거든요. 근데 전혀 아이가 그 긴 문장을 봐도 긴장하지 않고 그냥 읽어서 한번 풀어보기도 하더라고요. 아이가 저보다도 빨리 그 지문을 읽고 답을 찾아내는 걸 보면은 저도 조금 의심이 가서 정말 무슨 말인지 아냐고 이렇게 물어볼 때가 종종 있어요. 신기한 거죠, 저게 그게. 저는 그냥 긴장 않고 그 문제를 대하는 그 자체가 예, 그것만으로도 만족스러웠어요. 네. 매일 학습을 하다 보니까 2, 3학년 때부터는 본인이 알아서 수업을 하고, 그리고 항상 그 저녁 7시만 되면은 그 영어를 시작을 해요. 매일 그렇게 습관화가 돼가지고 영어 실력뿐만 아니라 자연스럽게 학교 공부도 상위권이 되고 전혀 의심 없이 그냥 꾸준히 학제 졸업했어요. 저는 그 8년간의 시간에 투자한 것에 그 이상을 얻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2학년 때쯤 윤지혜 선생님을 만나서 두 개씩 학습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힘들고 어려웠는데 계속 배가 학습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재밌는 게 두 배가 되고 그래서 오히려 이제 습관이 됐어요. 저녁 7시에 시작을 해서 2시간가량 학습을 하는 게 습관이 됐어요.
Analysis, analysis.
That's correct. 김태영 축하합니다. Congratulations. 축하합니다.
지금 세 번째 나가는 기회를 얻기는 했는데 장려상 정도는 받아와서 지금 저기 테이블에 올리긴 하는데 올해는 조금 더 욕심을 내고 있어요. <laughs>
모르는 단어가 나오면은 계속 듣고 계속 보고 또 보고 하면서 다 쓰고 그래요. 또 사전에서 어원에 따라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단어 공부를 되게 하다 보니까 그런 문장 같은 거 해석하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돼서 자신감을 더 붙여주는 것 같아요. 지금 수능 교재까지 다 끝내놨으니까 중학교 가면은 다른 사람들 영어 공부할 때 저는 제가 부족한 공부를 더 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. 수학이나 과학 그런 것도 더 열심히 할 예정이에요.
중학교 가기 전에 이 학제를 끝나서 오히려 중학교에 가서는 다른 공부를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끝내고 싶었거든요. 오히려 조금 더 일찍 끝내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, 솔직히. 근데 다행히 중학교 가기 전에 끝내서 선생님한테 너무 감사하죠. <laughs> 태영이가 우스갯소리로 엄마 난 이미 가야 될 것 같다고, 하루 종일 영어 공부만 한다고. 학제 졸업이 끝나고 나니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. 믿기지가 않았거든요. 태영이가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그냥 끈기하고 포기하지 않는다면은 앞으로도 그냥 잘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냥 그렇게 해주기만 했으면 좋겠어요, 태영이가.
재밌는 것 같아요. 되게 강요식으로 하지 않고 계획적으로 하다 보니까 영어 공부가 좋아진 것 같아요. 윤 선생을 하면서 그 계획적으로 하는 습관을 기르다 보니까 제 끈기와 노력이 있다면은 앞으로도 제가 하고 싶은 일이나 계획하고 있는 일들을 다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.